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공부했고요. 그 오늘은 이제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자, 이 to부정사 용법 영상을 찍을 때 살짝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이 to부정사 파트가 독해잡는 어법에 이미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걸 또 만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 만들 때는 어, 중학교 일 학년 레벨 정도에 딱 포커스를 맞춰서 만든 건 아니고 전반적인 개략을 이렇게 보여드린 거였기 때문에 아 그래 뭐 내용이 좀 중복된다 하더라도 딱 중일용으로 한 번 더 찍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다시 어, 그 교과서 수준에 맞게끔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러니 음, 형용사적 용법은 중학교 일 학년에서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내용 자체가 굉장히 짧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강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어, 형용사라는 거는 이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어, 초등부에서는 꾸며준다 라는 표현을 쓰고요. 중등부에서는 수식한다 라는 말을 써요. 닦을 수에 꾸밀 식자를 써서 어, 수식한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똑같은 말이라도 학년이 이제 상위 학년으로 높아질수록 쓰여지는 용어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그 용어에 일단 익숙해져야 되고 그 용어의 뜻을 잘 모를 때는 어, 사전을 좀 찾아보면서 어, 용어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고 학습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으니까 명사가 당연히 존재할 거고요. 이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는 굉장히 밀접한 지역에 근처에 붙어 있게 될 거예요. Is there something to eat? Is there something to drink? Is there something to buy? Is there anything to do? 자, 이렇게 something이나 anything 이 대명사 바로 뒤에 to 부정사가 붙어서 나옵니다. 해석을 해보면 어, 마실 무언가 또는 먹을 무언가, 해야 할 무언가, 사야 할 무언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말로 뭐뭐 할 또는 뭐뭐 하는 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수식을 받는 단어는 뭐 something, anything 이렇게 한 단어지만 이 아이를 꾸며주는 말은 to 부정사, 그러니까 to 더하기 동사 원형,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되죠. 수식을 받는 애보다 수식을 해주는 애가 단어가 더 많아질 경우에 명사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to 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뒤에서 위치하게 된다라는 거 자리를 잘 기억을 하세요. 만약 어려운 문제라고 하면 A difficult question 이렇게 되죠. 그럼 difficult, 어려운이란 형용사 한 단어예요. 그죠? 그럴 땐 그냥 명사 앞에 써주는 건 거예요. 어려운 질문. 근데 만약 음, 물어볼 질문 이렇게 하면 a question to ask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To ask 단어가 두 개 이상이 왔고 꾸밈을 받는 question보다 길어질 경우에 뒤에서 수식해준다. 그러니 a question to ask 이렇게 써야 된다. 음, 어, 놀랍게도 형용사적 용법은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중일 내용에서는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자, 어, 앞으로 어, to부정사에 부사적 용법이 하나가 더 남아있죠. 그 여러분이 책을, 교과서를 보던지 원서를 보실 때 이 to 변신이 나오면 어, 조금 눈여겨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파트에 해당하는 문법 내용이 나오면 아, 여기 to부정사 쓰였구나. 이런 식으로 조금 확인을 하면서 독해를 하면 실력이 좀 더 빨리 늘 거예요. 자, 오늘 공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